안녕하세요, 스마일살림입니다. 오늘은 쿠팡에서 맛은 물론 양도 많아서 가성비 정말 좋고 인기 많은 꿀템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그럼 바로 쿠팡 제품 네 가지를 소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제품은 곰곰 김치볶음밥입니다. 배고파서 전기밥솥 열어보고 밥이 없어 더욱 허기져서 서글픈 적 한 번씩 있으실 거예요. 이럴 때를 대비해서 쿠팡 곰곰 김치볶음밥을 사서 냉동실에 쟁여 놓으세요. 쿠팡 곰곰 추천 중에서도 볶음밥류가 제일 유명한데요. 가장 인기 많은 제품 중 하나는 바로 김치볶음밥입니다. 가격은 팔천오백팔십구 원에 일 인분 삼백 그램짜리 다섯 봉지가 들어있는데 쿠팡 곰곰은 가격이 변동하는 점 유의하더라도 한 봉지에 이천 원도 안 하는 착한 가격입니다. 조리법은 간단한데 냉동 상태로 후라이팬에 사, 오 분 정도 볶거나 전자레인지에 사 분만 돌리면 완성입니다. 후라이팬으로 볶으면 더 맛있어서 후라이팬을 예열한 다음 냉동실에서 바로 꺼내 부어주고 사, 오 분간 볶아주면 되는데 냉동 볶음밥을 많이 볶아본 경험으로는 미리 빼서 녹은 다음 볶기보다는 후라이팬을 예열하고 뜨겁게 볶으면서 수분기를 빨리 날려버리면 더욱 맛있습니다. 먹어보면 맛은 분식집 맛이 나서 가격 생각하면 굉장히 만족스럽고 밥알도 붙어있지 않고 잘 분리돼서 씹히며 그냥 먹어도 좋지만 계란 후라이 하나 올리고 김가루 뿌려서 먹으니 더욱 맛있어요. 쿠팡 김치볶음밥은 기본 재료만 들어가서 취향에 따라 참치나 햄 추가하면 좋은데 전 치즈를 좋아해서 다 볶은 다음 치즈 충분히 올리고 뚜껑 닫은 다음 치즈 녹은 후 먹으니 정말 맛있어요. 알바하면서 냉동 볶음밥 많이 볶으면서 느낀 건데 냉동 볶음밥은 제품 선택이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 재료 추가에 따라 맛이 달라져서 제품 선택이 중요해요. 이 제품은 배고플 때 냉동실 열어보고 행복한 미소를 입가에 머물기를 원한다면 추천합니다. 두 번째 제품은 수라당 꿀설기입니다. 빵이냐 떡이냐 고민이신가요? 그렇다면 오늘은 수라당 꿀설기를 선택해보세요. 떡과 빵을 둘 다 정말 좋아하는 제가 쿠팡에서 맛있는 떡을 발견했는데 구입가는 만 오천구백 원에 사십오 그램짜리 이십 개가 개별 포장으로 들어있고 크기는 손바닥보다 작은 사이즈이고 냉동 보관하면 됩니다. 밤에 야식 생각나면 냉동에서 꺼내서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돌린 다음 드시면 되는데 바로 먹는 것보다는 약간 식은 다음에 먹을 때 더욱 쫄깃해요. 맛을 보면 찰기가 확실히 있어 식감이 찰져요. 설기 사이에 꿀이 들어있어 달달하니 좋은데 너무 달지 않고 은은하게 달아서 설기와 잘 어울려요.
떡을 좋아해서 백설기를 자주 먹어봤는데 맛없는 백설기는 푸석푸석하고 단맛도 일정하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꿀설기는 찰기와 단맛이 딱 좋은 것 같아요. 꿀설기를 어떤 음료와 먹을까 고민하다가 아메리카노 내려서 먹으니 생각보다 잘 어울려서 빵에 커피보다는 꿀설기에 커피를 자주 먹고 있어요. 크기도 아담해서 아침 식사 못하고 출근이나 나갈 때 하나씩 들고 가서 먹기도 좋고 친구나 가족에게 선물용으로 적당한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살짝 배고플 때 간식으로 수라당 꿀설기와 아메리카노를 추천합니다. 세 번째 제품은 꿀이구마 호박 찹쌀 약과입니다. 혼자 일하거나 유튜브를 시청할 때 손이 뭔가를 찾고 있다는 거 아시나요? 바로 적절한 간식이 필요하다는 몸의 손짓입니다. 그럴 때는 꿀이구마 호박 찹쌀 약과 드셔보세요. 쿠팡에서 주문하면 꿀이구마라는 택배 박스로 오는데 제가 산 가격은 만 이천구백 원이며 박스 안에는 사십 그램짜리 이십오 개가 들어있어 개당 오백십육 원이어서 가성비는 좋아요. 개별 포장되어 있는 약과를 포장 뜯고 쪼개서 한 입 먹어보니 쫀득하면서 꾸덕하고 많이 달지 않고 살짝 달면서 약간 기름진 맛이 나요. 보통 일반 약과 먹으면 푸석하거나 기름 냄새가 너무 강하거나 싫은 향이 있는데 이건 은은하게 잘 파고드는 맛이라서 좋아하는데 손이 슬쩍슬쩍 다가가서 하나씩 까서 먹기 정말 좋습니다. 냉장이나 냉동 보관하라고 나와 있는데 빨리 드실 분은 냉장 보관하면 되고 오래 드실 분은 냉동 보관하면 되는데 아마도 약과는 한 번씩 먹을 때 몇 개씩 먹다 보면 금방 드실 것 같아 냉장 보관할 것 같네요. 물론 칼로리 생각한다면 냉동에 넣어두시고 해동하시고 드시면 돼요. 추석도 곧 다가오니 친구나 가족에게 선물로 하나씩 택배로 보내시면 맛보고 좋아할 거예요. 이 제품은 간식으로 커피나 케이크 별로라면 차 한 잔에 약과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 제품은 딸기 스무디입니다. 딸기 음료가 먹고 싶어서 집에서 딸기 스무디 만들어 봤는데 카페에서 마시는 맛과 색깔이 안 나시나요? 또는 집에서 만들면 그 맛이 안 날 것 같아 시도도 안 해보셨나요? 그렇다면 포모나 딸기 스무디 소스 사용해보세요. 쿠팡에서 포모나 딸기 스무디 소스하고 냉동 딸기 주문하고 사각 아이스 트레이에 사각 얼음 얼려서 준비하고 기다리면 각이진 병 모양의 딸기 스무디 소스와 냉동 딸기가 도착할 거예요.
스무디 소스는 이 킬로그램의 중량이며 직사광선을 피한 실온에 놔두고 사용하면 되고, 자주 만들어서 드시거나 카페에서처럼 만들고 싶다면 펌프를 구입해서 병 입구에 넣고 사용하시면 편리합니다. 딸기 스무디 만들기는 간단한데 믹서를 준비하고 냉동 딸기 팔십 그램, 우유 백팔십 밀리리터, 얼음 열 개에서 열두 개, 딸기 스무디 소스 네 펌프 넣어주거나 펌프가 없으면 저울로 약 백삼십사 그램을 믹서에 넣어주고 잘 갈아주면 되는데, 얼음 알갱이가 없도록 충분히 갈아주고 예쁜 유리컵에 부어주면 집에서도 카페에서 먹는 맛이 나는 딸기 스무디 완성이에요. 스무디가 묽으면 얼음이 적거나 녹은 얼음이라서 더 넣어주거나 단단한 얼음을 사용하면 되고, 얼음이 많아서 안 갈아지면 한두 개 빼고 갈아주거나 믹서를 빼서 흔들어주고 갈아주면 돼요. 스무디는 차가운 음료이기 때문에 생딸기 사용하지 마시고 냉동딸기 넣으셔야 하고, 쿠팡에서 주문하면 냉동딸기가 생딸기보다 훨씬 싸니 주문해서 사용하고, 냉동딸기로 딸기청 만들어서 라떼 만들어도 맛있어요. 딸기 스무디 맛이 평소에 먹던 맛과 틀리다면 다른 제품 사용한 거니 댓글로 달아주면 알려드릴게요. 이 제품은 집에서 카페처럼 만들어 드시고 싶으시면 추천합니다. 영상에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